안녕하세요. Zik Analytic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 이베이, 아마존, 알리익스프레스 등의 온라인 상점 제품을 분석하는 도구예요. 각 제품의 데이터, 판매량, 수익성 등을 볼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일 달러로 체험판을 시작할 수 있어요. 여기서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체험판을 이용할 수 있어요. 체험판은 일 달러고 칠 일 후엔 십팔 달러가 청구돼요. 여기서 제공하는 도구들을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베이 제품 리서치 기능이 있어요. 이베이 제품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쇼피파이도 마찬가지예요. 지역, 판매 시간대, 판매 환경, 판매 범위, 소셜 채널 등을 알려주는 곳이에요. 이게 최고의 도구 중 하나라고 봐요. 인기 제품 찾기에 대한 리뷰를 보면 그렇더라고요. 시장 통찰, 판매 추적, 매장 찾기, 제품 탐색 기능이 있어요. 정말 아주 유용해 보이는 도구예요. 경쟁사 조사 기능도 있어요. 경쟁사를 기반으로 조사하라고 하더라고요. 경쟁사의 특정 제품 판매량을 알 수 있어요. 여기 그렇게 나와 있죠? 베스트셀러 제품을 순식간에 찾을 수 있대요. 사실상 편법을 쓰는 거나 다름없죠. 그렇죠. 이 도구는 정말 대단해요. 너무 많은 정보를 주는데 이걸로도 못 팔면 데이터 분석이 부족하거나 적성에 안 맞는 거 아닐까요? 다음은 eBay Enterprise Seller Tools예요. 이건 올인원 도구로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키워드도 제공해줘요. 각 사이트별 검색량도 보여줘요. eBay, AliExpress 검색량이 나와 있죠. 판매량, 경쟁 정도, 키워드별 경쟁 수준도 알 수 있어요. 코스도 있어요. 리소스 측면에서 코스가 있는 것 같아요. 웨비나, 팟캐스트, 많은 정보도 제공해요. 필요한 분들은 참고하세요. 가격은 일 달러부터 시작해요. 첫 달은 일 달러, 그 후엔 삼십 달러예요. 당연히 여러분의 마켓플레이스를 정확히 선택하세요. eBay에서 판매하신다면 eBay를 선택하세요. Shopify라면 Shopify를 고르시면 돼요. 플랫폼 내에서 더 많은 선택지가 있을 거예요. 무료 체험 시작하고 다음을 누르면 eBay와 Shopify 중 고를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포함된 기능들은 거의 비슷해요. Market Insights가 포함되어 있죠. Sales Tracker도 있고 연간 결제하면 월 십오 달러로 할인돼요. 보통 월 삼십 달러인데 연간 결제하면 오 달러 아낄 수 있어요. 그래서 별거 없어요. 정말 간단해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